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갈라디아서 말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계속되는 바울의 강조는 이것입니다. 율법으로는 우리가 의롭게 되지 못한다. 그리고 율법으로 의롭게 되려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바울이 이 주장을 통해서 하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죠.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방법은 율법의 조항을 잘 지켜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뿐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누구를 믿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그 한 분만을 믿어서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러한 주장을 예를 들어서 성경의 예를 통해 설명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본문 십오 절을 보십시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바울은 사람의 예대로 말해보자고 말합니다. 여기서 사람의 예란 다른 게 아니죠. 상식적으로 우리 한번 생각해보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상대방과 대화를 나누다가 대화가 안 통하면 이런 얘기를 하죠. 야, 지나가는 사람 길을 막고 한번 물어보자. 네가 맞는지 내가 맞는지. 그런 말을 하죠. 왜 이런 말을 합니까? 그만큼 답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식에 호소해서 얘기 한번 해보자는 것이죠. 바울이 말하는 상식이란 이런 것입니다. 사람들끼리 하는 그 약속일지라도 약속한 후에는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는 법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도중에 없애버리거나 바꾸지 못하는 게 그게 상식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제가 제 아이에게 내가 이번 크리스마스 때 너에게 선물을 줄게 라고 그렇게 아이에게 약속하면 그 부모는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이 상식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도중에 그저 내 마음이 변하거나 또 그 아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그 약속을 취소하거나 지키지 않게 된다면 그 부모는 아주 몰상식한 부모가 되는 것이고 그 아이에게 신뢰를 주지 못하는 아주 부끄러운 부모가 되고 마는 것이죠. 바울의 얘기는 사람의 약속이라도 이러할진대 하물며 하나님께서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정해진 후에 어떻게 폐기되거나 변경될 수가 있냐는 겁니다. 십칠 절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십칠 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은 율법보다 무려 사백삼십 년이나 앞서서 미리 정해진 그러한 약속이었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일방적인 축복의 약속은 내가 네가 무엇을 하면 복을 받고 무엇을 안 하면 저주를 받는 그러한 신명기 이십팔 장의 약속보다, 율법보다 무려 사백삼십 년이나 앞선 그러한 약속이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사백삼십 년이나 뒤에 나타난 신명기의 그 약속이 감히 사백삼십 년이나 앞선 약속을 폐하거나 헛되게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갈라디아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은 마치 그러한 주장을 하고 있는 자들과 같다는 겁니다. 즉 사백삼십 년 뒤에 나, 나타난 그 신명기 율법을 가지고 먼저 정해진 약속이 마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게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 결국 거짓 교사들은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셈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다. 그러나 그 약속은 뭔가가 부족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을 또다시 주셨다. 따라서 믿음만으로는 부족하고 율법을 지켜야 의롭게 되는 것이다. 완성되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주장에 우리 역시 미혹되곤 합니다. 우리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게 아무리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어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왠지 이 약속만으로는 부족하고 거기에 뭔가가 더 덧붙여져야 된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개발합니까? 하나님의 그 약속을 온전히 받기 위해서는 믿음만으로는 안 되고 뭔가 거기에 덧붙여서 내가 뭔가를 잘 지키고 잘 바치고 잘 드려야 그 약속을 내가 온전히 받을 수 있다. 그런 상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런 생각은 전혀 기독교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인간적인 상상일 뿐입니다. 카톨릭 교리가 바로 그런 경우죠.
로마 카톨릭은 우리처럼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믿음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시작은 은혜고 믿음이지만 결국 은혜와 믿음만 가지고는 안 되고 거기에 인간의 무엇이 잘 협력하여야만 의로워진다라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신인 협력설, 협동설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게다가 의로워지는 것도 단번에 정말 의로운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의로워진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의를 행하면 행한 만큼만 의로워질 뿐 온전히 의로워지는 것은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언제 온전히 의로워지느냐? 끊임없는 수행과 선행과 고행을 통해서 또는 여러 가지 사랑과 덕을 내가 실천함으로써 그렇게 실제로 내가 조금 조금씩 의로워져서 기어이 완전히 의로워질 때 하나님은 의롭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온 교리가 바로 연옥교리인 겁니다. 연옥교리는 왜 나온 겁니까? 살아생전 나는 완전한 그런 의로운 사람이다, 완전히 다 행동했다라고 말할 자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아직은 뭔가 부족해서 좀 더 수련을 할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로 연옥입니다. 그래서 또 보면 카톨릭에서는 그래서 우리 개신교에서 잘 쓰고 있는 이 구원의 확신이라는 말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구원의 확신, 그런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어, 교회를 다니다가 죽으면 지옥 간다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지옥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천국도 아닌 그런 애매한 곳에서 수백 년 동안, 아니 수천 년, 수만 년, 수십만 년 동안 시간을 보내면서 온갖 선행과 공덕을 쌓아서 그래서 온전히 의로워진 후에야 비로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 바로 그러한 연옥의 상태가 여러분 지옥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도 안 된 선행이 연옥에 간다고 해서 그 선행을 할 수 있겠습니까? 또 여기서는 내가 죄 짓고 살았지만 그 연옥에 가서는 내가 죄 안 짓고 살리라 하는 보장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세 살 버릇 여든 간다고 여기서도 똑같은 그 죄를 거기서도 짓고 살 것입니다. 어쩌면 형벌이 더 길어질지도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많은 중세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 걸 두려워한 게 아니라 연옥에 가는 거를 그렇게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개신교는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무런 공로 없어도 아직 모자르고 덜 거룩하고 의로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되었음을 곧바로 믿습니다. 아무리 흉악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내가 한 번도 교회 다니지 않고 아무런 선도 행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이 이루어질 줄로 믿는 것이 바로 우리 개신교의 믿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사람이 의롭게 되는 이 문제가 사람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신 그 약속 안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더라도 여전히 죄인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의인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바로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약속 때문인 것이죠. 이것은 마치 야곱이 장자 에서의 옷을 입고 나아가서 장자의 축복을 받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은 언제나 야곱일 뿐입니다. 그런 야곱이 축복받을 수 있는 길은 오로지 하나, 그가 입은 그 장자 에서의 그 옷과 그 옷을 입고 나온 그 야곱을 모른 척 해주고 축복해 주시는 그 아버지, 그것 때문에 바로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무엇을 해도 죄인입니다. 표범이 그 무늬를 지울 수 없듯이 우리는 선을 행하든 행치 않든 죄인입니다. 그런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함을 얻는 것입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입은 예수 그리스도의 옷과 또 그 옷을 입고 나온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그분 때문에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약속을 받고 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복받은 사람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말, 말을 해줘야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지금 분위기 딱딱해지다가 <laughs> 역시 오늘 바울이 여러분 주장하려는 것도 이것입니다. 십팔 절을 보십시오. 우리 십팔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바울은 이 율법과 약속을 지금 대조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율법이 아니라 바로 약속으로 복을 받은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복을 받았습니까? 그가 무슨 훌륭한 것이 있어서, 뭔가 남다른 것이 더 있어서, 그가 남들보다 더 윤리적으로 훌륭하게 살아서 택함을 받고 복을 받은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 당시 중동 지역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습니까? 아브라함보다 더 똑똑하고 아브라함보다 더 잘나고 아브라함보다 더 훌륭한 사람들이 정말 수두룩하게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왜 하필 아브라함입니까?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이유가 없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약속이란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그 뜻만이 유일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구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런 유명한 말씀이 있죠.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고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라. 사랑하는 대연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약속의 자녀이지 율법의 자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물에 빠진 자녀들을 향해서 옛다 구명조, 구명조끼랑 구명보트 여기 있으니까 이것 타고 물속에서 나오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라. 나는 모르겠다. 나는 최선을 다했다. 그 다음은 너 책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시작부터 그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이시죠. 저는 여행을 갔다가 돌아오면서 그런 걸 느꼈는데요. 여행을 갔다가 밤늦게 돌아오면은 여지없이 애들이 다 뒷좌석에서 잠을 잡니다. 그럼 제가 아버지로서 어떻게 합니까? 나는 집까지 데려다 줬으니까 니네가 알아서 깨서 일어나서 오든지 어, 말하라, 뭐 말해라, 이렇게 하지 않죠. 네. 막내는 가벼우니까 부인이 업고, 둘째는 무거우니까 제가 안고, 큰애는 그래도 조금 컸으니까 최대한 깨워가지고 신발 신겨서 비몽사몽간에 어떻게 왔는지 하여튼 집까지 가서 자, 재웁니다. 걔네들은 놀라운 일을 경험하겠죠. 분명히 내가 차에서 잠들었는데 깨보니까 방에서 이렇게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너무나 좋으신 아빠, 아버지이십니다. 우리의 처음부터 그 선한 일을 시작하신 그분께서는 우리의 끝까지 정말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그런 하나님 아빠가 되시는 것이고, 우리는 바로 그 약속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하는 오늘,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인간적인 그 모든 것들을 다 내어버리고 오직 그분에 대한 믿음, 그 약속에 대한 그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